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린준TV의 저는 린입니다.
둘, 우와.
와, 오늘은 저희가 크리스마스라서 선물을 받았어요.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실까요? 고고고. 아참, 저는 아까 선물을 영 개 받았고요. 얘는 세 개 받았어요. 얘는 지금까지 받으면 네 개, 저는 한 개입니다. 자, 그럼 가실까요? 고고고. 여러분들 어딜게요? 하나, 둘, 셋. 짜라라라라라라. 일단 제일 작은 사전의 선물부터 먼저 뜯어볼게요. 우와! 이거 회색깔이에요. 한번 제가, 아예 잠깐만 뜯지 말아봐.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한번 뜯어주세요.
에, 아우, 보스네.
아모포스.
우와!
사준아, 한번 들고 사진 찍을까?
침대도. 응.
<coughs> 자, 하나, 둘, 셋. 짜란, 이 제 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저 좀 봐봐요. 저 이만해요. 제 얼굴보다 커요. 당연히 크겠지만 제가 지금 안 보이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손 다쳐.
빨리 와.
엄마 뜯어줘. 우와, 할아버지가.
자, 여러분들, 그럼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준이가 탱크 모드로 할 수 있는 방법인가 봐. 헬리콥터 모드 삼 단 변신데? 헬리콥터랑 탱크랑?
사준아, 누나 것도 같이 뜯자. 여기가 조금 보이지만 뭔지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근데 누가 포장했을까? 우리 집에 이런 포장지가 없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해야 할 것 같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아우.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이네. 여러분들.
민수는 엄청 착하니 많이 했거든. 동생도 잘 돌봐주고 해서 공부도 잘하고 학원도 잘 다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큰 선물을 받겠지?
그러지.
어? 보인다, 약간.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과학 실험을 할 수 있는 화산 대폭발일까요? 아닐 것 같은데. 어, 헬로카봇일 것 같은데.
뭐라고?
산타.
헬로카봇?
자, 저 못 봤거든요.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뭐예요? 한번 봐볼게요. 우와! 화산 대폭발.
어디 어디 어디? 우와!
할아버지가 그거 갖다 줘버렸어?
대박. 이거 공룡알도 있고.
우와.
우와!
고모가 진짜 착한 이야. 이제 내년에도 더 잘해. 그러면 선물 더 좋은 거 주실 거야.
엄마, 나 오늘 서점 가서 책 사주면 안 돼?
음, 알았어.
예!
있는 책도 다 읽어야지.
나 흔한 남자.
아,
<laughs> 자, 이거를 지금 할 건데요. 지금 할 건데요. 그럼 장소를 바꿔볼게요. 어... 자, 근데 지금 책 이렇게 쬐끄만하거든요. 그래갖다가 하늘 실험은 고모 왔을 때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